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이주의 현장 목소리입니다. 오늘은 표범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월 20일인가요? 제가 유튜브에서 소개를 한번 해드렸죠. 정체불명의 큰 발자국이 발견되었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그것이 표범의 발자국이 아닐까 이렇게 보도를 했고요. 또 많은 분들이 보셨습니다. 그러면서 맞다, 아니다 그런 댓글도 많이 주셨고요. 또 그 보도 이후에 많은 분들이 제보를 주셨습니다. 울진에서도 여러분들이 제보를 주셨는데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방송은 그 제보 중에서 특히 울진 지역에서 여러분들이 주신 제보 중에 정말 울진에도 표범이 살고 있구나, 아니면 살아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런 객관적인 어떤 자료들 저희가 신중하게 엄선을 해서 한번 챙겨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자료들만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특히 그 자료들 중에는 고라니라는, 노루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고라니라는 큰 초식동물, 1m나 되는 초식동물의 사체가 큰 나무 위에 걸려있는 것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큰 초식동물을 물고 나무 위에 올라가서 먹이를 먹는 습성을 갖고 있는 표범. 그래서 이 울진에도 표범이 살고 있는 것 아니냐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정말 이 정도면은 중앙방송에도 나올 만한 그런 상황이 지금 전개되고 있습니다. 정말 오늘 황이주의 현장 목소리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 전에 제가 인사를 드려야 될 부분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황이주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꼭 4개월째 지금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구독자분이 2,000명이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조회수만도 20만 명이 넘어섰습니다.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유명 유튜브가 봤을 때는 이 황이주의 이 구독자 수나 조회수는 정말 미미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하는 방송은 흥미 위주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어쩌면 좀 따분해 보이는 행정 위주의 방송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정도의 구독자와 이 정도의 조회수라면 저는 정말 성공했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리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고맙다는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욕심을 좀 더 내보자면은요, 제 당초 목표는 1년 안에 구독자 수 3,000명 확보입니다. 이제 1,000명쯤 남았죠. 아직 갈 길이 멉니다. 그런 만큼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좀 더 많은 관심과 성원, 그래서 주변 지인분들에게 황이주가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 그리고 또 우리 실생활에 조금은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 함께 구독을 하자라는 권유도 좀 더 많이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수많은 발자국과 나무 위에서 발견된 고라니의 사체, 이런 것들은 1970년대 이후 남한에서 자취를 감춘 것으로 알려진 한국 표범의 생존 증거가 될 수 있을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것도 울진에서 말이죠. 그래서 오늘 방송은 울진의 한 야산 나무 위에 걸려있는 고라니 사체는 표범이 올려놓은 것일까? 라는 주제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4월 20일 황이주의 현장 목소리에서 보도한 것처럼 울진에서 큰 짐승의 발자국이 잇따라 발견되면서 표범의 생존 가능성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번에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산속 나무 위에 걸린 고라니 사체와 또 그 인근 야산에서 정체불명의 큰 발자국이 동시에 발견됨에 따라 이 문제가 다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제보는 지난 4월 포커스 경북과 황이주의 현장 목소리라는 유튜브에서 보도된 멸종된 줄 알았던 한국 표범 울진에 살고 있나라는 보도 이후 지역 주민들이 저에게 많이 알려온 현장의 생생한 자료라서 더욱 사료적 가치가 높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19일 울진에 사는 주민 A씨는 나무가지에 걸려있는 고라니 사체 사진 여러 장을 보내왔습니다. 이 제보자는 60대로 전직 공무원 출신입니다. 제가 제보자의 이름과 구체적인 지명을 밝히지 않는 이유는 제보자님의 간곡한 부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제보자는 혹시 방송 이후에 환경부가 이 지역을 보호구역으로 지정하지 않을까, 또 그래서 주민들이 많은 불편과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염려해서 정확한 위치는 또 보도를 삼가해 달라라는 그러한 특별한 주문이 있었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양해를 제가 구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분이 보내온 사진에는 1.5m 높이의 소나무에 고라니 사체가 걸려 있었습니다. 몸통 길이가 1m 내외로 다 자란 어미 고라니 크기입니다. 이 사진은 지난 2015년 1월 27일 산행을 갔던 A씨가 발견한 후 촬영을 한 것입니다. A씨는 그 후 약 2주일 후 다시 지인 여러 명과 함께 산행을 가서 문제 현장을 방문했고 재차 사체를 확인했었습니다. A씨는 표범은 먹이를 나무 위에 가지고 올라가서 먹는 습성이 있는 것으로 아는데 덩치가 큰 어미 고라니를 물고 나무 위를 오를 수 있는 동물은 야생 맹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이것은 한국 표범의 소행이 아닐까 하는 의견을 조심스럽게 제게 제시를 했습니다. A씨와 지인들은 고라니가 나무에 걸려있는 문제의 사진을 표범의 소행으로 의심하는 건 단지 고라니가 나무에 걸려 있었기 때문, 이것만은 아닙니다. 인근 지역에서 표범의 것으로 의심되는 큰 발자국들이 수년에 걸쳐 여러 차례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A씨가 처음 정체불명의 큰 짐승의 발자국을 발견한 것은 2015년 1월 17일 울진의 한 야산에 산행을 나섰던 A씨는 눈 위에 선명하게 찍힌 커다란 짐승의 발자국을 보고 갖고 있던 등산용 스틱을 놓고 촬영을 했습니다. 당시에는 줄자 이런 것들을 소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틱만 놓고 사진을 촬영한 거죠. 그리고 A씨는 이후부터는 산행을 할 때는 줄자를 꼭 필수품으로 챙겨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2016년 1월 5일, 그리고 2018년 12월 18일, 또 올해 3월 2일 잇따라 대형 발자국을 발견했었습니다. 근데 그 길이가 작게는 8m에서 크게는 8m가 아니라 작게는 8cm에서 크게는 12cm까지 됐다고 합니다.
자료 사진에 나와 있죠? 네, 이 자료들은 발자국들이 타원형에다 발바닥 뒷부분과 네 갈래인 앞부분의 모양도 선명한 사진들입니다. 우리에게 알려진 표범의 발자국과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죠. 또 A씨의 증언에는 새끼로 추정되는 작은 발자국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A씨는 처음 발자국 발견 이후 산행을 할 때는 습관적으로 줄자를 들고 다니는데 어른 주먹만한 크기의 발자국을 내는 짐승은 표범밖에 없는 것 아니냐 하면서 이 어른이, 이 제보자가 양봉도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양봉을 하기 위해 닦아놓은 터에도 고라니와 표범으로 추정되는 발자국이 발견됐는데요. 아마 표범이 고라니를 쫓아가서 먹이 사냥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는지 이 보폭이 상당히 컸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A씨는 표범이 고라니를 쫓아가는 그런 발자국도 있었다라는 증언도 해 주었습니다. 이 표범으로 추정되는 발자국의 제보는 이분뿐이 아닙니다. 산삼 취재를 위해서 자주 산행을 하는 울진 주민 40대죠. B씨의 증언도 있었습니다. B씨는 2017년 5월 13일, 이분은 시간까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오전 10시 6분 울진군 매화면의 한 야산에서 어른 주먹보다 조금 더 큰 발자국을 발견했다고 제보를 해왔습니다. 이 사진의 해상도는 5312 곱하기 2978 크기입니다. 예, 이 B씨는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울진은 백두대간 구간에 걸려 있어서 험준하고 높은 산이 많아 표범이 살 수 있는 생태적 서식 환경이 매우 좋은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런 만큼 표범의 생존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말을 해왔습니다. 이 밖에도 적지 않은 분들이 제보를 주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을 드립니다. 또 울진 지역 주민들 뿐만 아니라 전국에 있는 많은 분들도 제보를 해오고 제 보도 이후에 많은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그분들 자료 소개는 따로 별도의 시간을 갖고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황이주의 현장의 목소리에 제보된 이번 사진 자료들, 이 표범으로 추정되는 정체불명의 큰 발자국은 울진의 북부 지역, 중부, 남부까지 울진 전역에 광범위하게 발견이 되었습니다. 1970년대 이후 남한에서 자취를 감춘 것으로 알려진 이 한국 표범, 울진에서 이번에 발견된 이 증거들이 한국 표범의 생존 증거가 될 수 있을지 저도 몹시 궁금하고 아마 여러분들도 궁금해 하실 겁니다. 어쨌든 사체가 발견된 그리고 많은 발자국이 발견된 만큼 이 자료들이 향후 생태학자 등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킬 것으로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살았던 표범의 정식 명칭은 아무르 표범. 한때 한반도를 비롯해서 러시아 극동 지역 그리고 중국의 북부 지역까지 동북아 전역에 광범위하게 분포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거의 사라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의 경우 1900년대 초반까지는 거의 한 해에 100마리 이상이 잡힌 것으로 그렇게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멸종 상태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1962년도인가요? 경남 합천 오도산이라는 곳에서 생포된 뒤 창경궁으로 갔다가 다시 서울 대공원으로 옮겨져 끝내 폐산, 죽은 그런 표범이 공식적으로는 마지막, 우리나라에서는 마지막 생존 개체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에도 표범 사냥에 대한 기록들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또 백두대간을 중심으로 전국 각지에서 표범의 발자국을 봤다라는 제보, 또 언론의 보도도 있었지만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례는 없습니다. 이번에 울진에서 발견된 수많은 발자국과 나무 위에 걸려있는 고라니 사체, 우리나라에서도, 아니 울진에서 한국 표범이 살아있기를 기대해 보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